미역국은 몸에도 좋고 속도 편한데 생일날에만 드신다고요? 끓이는 건 한 번, 먹는 건 계속 할 수 있는 미역국 밀프랩 방법 알려드릴게요. 저희는 질리지 않게 세 가지 버전의 미역국을 밀프랩해서 보관해두는데요. 들깨, 황태, 소고기 미역국 이렇게 삼 종 미역국 밀프랩 만들어 볼게요. 먼저 미역과 황태 미역국에 들어갈 황태채는 찬물에 십 분 정도 불려둘게요. 이때 미역은 한번 꼭 헹궈줘야 비린내가 남지 않아요. 소고기 미역국에 들어갈 국거리 소고기도 준비해주세요. 첫 번째는 들깨 미역국. 가장 간단한 버전인데요. 참기름에 미역만 볶고 양념 넣어서 소분 용기에 바로 담아두면 끝! 먹을 때 들깨가루만 넣어주면 완성됩니다. 두 번째는 황태 미역국. 아까랑 똑같이 참기름에 미역 볶고 양념장 넣어준 후 불려둔 황태도 같이 넣어서 볶아줍니다. 황태가 들어가면 국물 맛이 훨씬 깔끔해져요. 마지막 소고기 미역국은 순서가 약간 달라요. 먼저 참기름에 소고기를 핏기가 없어질 때까지 볶아주고 미역을 넣고 볶다가 양념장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미역 자체에 간을 해줘야 국물 맛이 더 깊어져요. 이렇게 소분해 놓은 미역국 베이스마다 각각 다진 마늘 한 스푼씩 넣어주세요. 먹을 때는 정말 간단해요. 냄비에 물 육백 밀리리터를 붓고 미역국 베이스 한 팩 넣은 다음 끓여주기만 하면 끝! 들깨 미역국만 끓일 때 들깨가루 추가해주면 완성되고 추가적인 간은 소금으로 맞춰주세요. 이렇게 하면 삼 종 미역국 밀프랩 완성! 아침에 따뜻한 국 먹고 싶은데 국 끓일 시간은 없을 때 이 방법 진짜 유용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실용적인 레시피로 돌아올게요.